이거는 이제 제가 옛날에 시제 배울 때 한번 살짝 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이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주셔가지고 오늘 그걸 좀 본격적으로 다뤄볼까 하고 가져온 주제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by the time.
By the time.
By the time이에요. By는 우선 뭐뭐 옆에도 되고, 그리고 이걸 시간에 쓸 거라서 by가 언제까지 로 쓸 거고요.
뭐뭐 옆에? 아, 어. 까지.
The time은 진짜 시간이잖아요.
시간.
그러면 직역을 하면 그 시간까지 인 건데 뭐 그 시간까지 뭘 해 이럴 때 쓸 거가 아니라요.
까지.
오늘은 by the time 뒤에 주어와 동사가 있고 그리고 콤마를 찍은 후에 또 주어와 동사가 한 세트가 더 나와요.
더 있는?
옛날에 when, if, although 이런 애들처럼 주어 동사가 두 세트가 나오는 걸 by the time으로도 할 수가 있어요.
아, 어.
얘는 뜻이 뭐뭐 할 때쯤,
아, 뭐뭐 할 때쯤.
뭐뭐 할 때쯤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해주면 좀 잘 풀리는 그런 표현인데 그 질문을 주신 분이 어떤 걸 궁금해 하셨냐면 제가 그거를 아마 by the time을 미래 완료 시제 같은 걸 쓰면서 아마 by the time을 썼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거기에 보면 완료형이랑 같이 써져 있어서 그분이 이제 물어보신 게 요거를 완료형이랑만 항상 써야 되는지 아니면 이렇게 다른 시제와는 쓸 수 없는 건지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신 것 같아서 by the time을 여러 시제랑 쓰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 쉴 수 없는 건지. 아,
우선은 by the time은 주어 동사가 두 세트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앞에 현재형, 뒤에도 현재형을 둬서 by the time을 쓸 수가 있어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우선 필요한 단어가 깨닫다가 필요해요.
어? 현재형. 네.
깨달아, realize.
Realize.
내 가치를 깨닫다 할 거거든요.
Value?
Value도 가치예요.
어.
맞아요. Value도 가치고 아니면 worth.
Worth.
Worth도 가치, value도 그거고. 발음이 좋아졌네.
아, 그래요?
어떻게 할 거냐면 뜻은 네가 내 가치를 깨달을 때쯤이면 으로 문장을 만들어야 해요.
응? 응. 응. 응.
그러면 이것만 보면 아직 내 가치를 깨닫지 못한 것 같죠?
못한 거죠. 네.
그래서 어떤 분이 또 다른 분이 질문 주셨나? 이랬을 때 아직 깨닫지 못한 거니까 미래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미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하.
근데 이거는 옛날에 when 강의할 때 한 적이 있는데 when도 마찬가지로 비가 올 때 이렇게 할 때 아직 비가 오지 않았지만 현재형으로 쓰라고 했었어요.
알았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얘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
그러면 네가 내 가치를 깨달을 때쯤이면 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럼 by the time you realize my worth?
맞았어요. By the time you realize my worth. By the time you realize my worth 해놓고 뒤에 네가 내 가치를 알 때쯤이면 너무 늦어.
음.
Too late.
It's
It's too late.
그렇게 현재 현재를 붙일 수도 있어요.
현재, 현재.
그래서 해보면 by the time you realize my worth, it's too late. By the time you realize my worth, it's too late. 네가 내 가치를 알아차릴 때쯤이면 그건 너무 늦어 이미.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새는 이제 가정을 꾸리고 이러려면 뭔가 준비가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경제적으로. 그래서 네가 준비될 쯤이면
네가 준비될 쯤이면
할 거예요. 그러면
By the time you 준비하다. Ready?
Ready는 준비하는, 준비가 된이라는 성질이에요. 그러면 동사로는 뭐 쓸까요?
그러면 you are ready?
맞았어요. By the time you are ready 까지 써도 되는데 그녀와 함께할 준비가 될 때쯤이면 함께 하다는 돌려 말하면 직역하면은 그녀와 함께 있을 준비. 그래서 ready to be, 그녀와 with.
Be with.
그래서 by the time you are ready to be with her.
Be with her.
By the time you are ready to be with her. 그녀랑 같이 할 준비가 될 때쯤이면 그녀는 기다려주지 않을지도 몰라.
어허.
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녀는 기다리지 않을지도 몰라. I might.
Might. 그치. 그래서 그녀는 기다려주지 않을지도 몰라.
그럼 she might not wait.
Not wait. 걔는 아마 기다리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게. 그래서 by the time you are ready to be with her, she might not wait. By the time you are ready to be with her, she might not wait. 네가 걔랑 같이 할 준비가 될 때쯤에 그녀는 널 기다리지 않을지도 몰라. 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도 현재, 뒤에도 현재, 하는데 by the time 쓸 수 있어요.
현재. 현재. 있다.
그리고 이번에는 현재고 뒤에는 미래가 되게 해볼게요. 거의 비슷하게 네가 그녀와 함께할 준비가 돼 있을 때쯤이면 그녀는 너를 떠날 거야.
그럼 by the time you are ready to be with her, she will leave you.
그치. By the time you're ready to be with her, she will leave you.
Leave you.
Leave you. By the time you're ready to be with her, she will leave you. 그래서 네가 걔랑 같이 할 준비가 돼 있을 때쯤 그녀는 널 떠날 거야.
떠날 거야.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요.
Maybe now, but what will it be like for our grandchildren? My son is shooting blanks and my daughter likes the ladies. Grandkids are the least of my concerns. So you don't care about our planet at all? By the time it's a problem, I'll be long gone. By the time it's a problem, I'll be long gone. By the time it's a problem, I'll be long gone. By the time it's a problem, I'll be long gone.
이번엔 과거 과거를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까지는 뭐뭐 할 때쯤이면 참 잘 어울리잖아요.
네.
현재에서 약간 미래로 가는 그런 느낌일 때.
미래 같은. 네네네.
근데 과거는 그게 약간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by the time을 씁니다. 예를 들어 뭐냐면 그녀가 8개월이 됐을 무렵이라고 해야 <laughs> 과거는 좀 더 예뻐요.
그쵸?
그래서 그녀는 이제 애기죠. 애기가 8개월이 됐을 무렵에 그녀는 걷기 시작했어를 할 거예요. 그러면 8개월이 됐다는 건 옛날, 걷기 시작했던 것도 옛날.
옛날.
둘 다 과거.
다 옛날, 과거.
그래서 얘는 뭐뭐 했을 때쯤에라고 하면 조금 어색하고요.
조금,
뭐뭐 할 무렵이라고 해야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약간,
과거형으로 해놓으면. 그럼 해보세요.
그럼 by the time she was 8 months.
맞았어. By the time she was 8 months, by the time she was 8 months 해도 되고 8 months old 해도 돼요.
8 months old.
난 뭐 몇 살이에요 할 때 old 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by the time she was 8 months old 하셔도 되고 그 무렵에 그녀는 걷기 시작했어.
네? 걷기 시작했어. 이미 시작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She started to walk.
응. 그다음 네. She started to walk도 되는데 보통 많이 하는 버전은 she started walking.
Walking. 아, 걷기 시작했다.
She started walking. 그래서 걷기 시작했다. 그래서 by the time she was 8 months old, she started walking. By the time she was 8 months old, she started walking 하면 8개월이 되었을 무렵에 걔는 걷기 시작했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 걷기 시작했어.
그럼 이거는 경찰이 도착했을 무렵에 모두가 긴장 상태였었다 가 되게 해보세요. 그러면요.
경찰이 도착했을 때.
무렵에.
By the time the police arrived,
모두가 긴장했었어.
everyone was nerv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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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By the time the police arrived, everyone was nervous. By the time the police arrived, everyone was nervous. By the time the police arrived, everyone was nervous. 제가 이제 이걸 사실 선생님한테 어저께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고 싶은데 라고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이 그럼 when 쓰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when 배웠으니까요. By the time 잘 생각 안 하잖아, 솔직히.
안 나니까.
응.
사실 지금 이렇게 과거를 양쪽으로 뒀을 때 걔가 8개월이 되었을 무렵에 대신 8개월 때 됐을 때, 8개월 때 걷기 시작했어요 해도 말이 되잖아요.
됐을 때, 아, 8개월 때 걷기 시작했어.
When으로 호환해서 쓸 수 있어요. 방금 이런 문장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떤 차이가 근데 있냐면은 문장 구조도 똑같아.
어허?
그리고 뜻도 그렇게 다르지 않아.
약간
그런데 뭔가 차이가 그냥 그래도 뭐가 있는지 이제 말을 해드리면 when은 뭐랄까 조금 어떤 시점을 콕 집는다고 해야 되나? 뭐뭐 했을 때 하고 그 시점을 콕 집는 그런 느낌.
정확한 딱 그 시점이 있구나.
네, 맞아요. 걔가 8살이 됐을 때, 8개월이 됐을 때 하면 그 8개월이 된 시점이 딱 집어지는 그때 걷기 시작한 거라는 느낌이 들지만 by the time은 뭔가 길이가 길어.
그 시점이 아니라 그 무렵.
8개월 됐을 때 그
언저리. 그 전부터 그 언저리.
Sort of 같은 거네요?
그러네. <laughs> 두루뭉실한 거.
네. 애매한 거요.
애매한 거. 근데 by the time이 약간 그 전부터 해가지고 그 언저리의 기간에
내가 그런 느낌을 주고 싶으면 by the time을
네. 쓰면 되는 거예요.
한 뭐 열 몇 살 때쯤이었나? 그때쯤이었나? 뭐 이렇게 할 때.
그치. 그럴 때는 이제 by the time을 쓰는 게 더 예쁘고.
아하.
Did you eat all the neighbor candy?
Well, yeah, that was the plan, but by the time I got to it, there was only a couple pieces left. By the time I got to it, there was only a couple pieces left. By the time I got to it, there was only a couple pieces left. By the time I got to it, there was only a couple pieces left.
완료형을 쓸 텐데 완료는 어떻게 쓸 거냐면 완료도 앞에도 완료, 뒤에도 완료 다 쓸 수도 있어요.
완료.
왜냐하면 완료가 여러 가지 뭐 경험을 얘기할 때도 쓰이고 그리고 뭔가 어떤 일이 끝났어, 완료됐다라는 걸 더 알리고 싶을 때도 쓰잖아요.
그쵸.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냥 앞에 완료됐어, 끝났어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동사를 배치하면 앞에도 완료, 뒤에도 완료가 되게 그렇게도 쓸 수 있어요.
완료.
내가 끝냈을 쯤에 내가 끝냈을 쯤에를 완료형으로 써볼 거예요. 물론 과거형으로 써도 되지만.
By the time I have finished.
맞았어요. 근데 뭘 끝낼 거냐면 계획하는 걸 끝낼 거야.
계획하는 거? Plan.
Planning. ing 써야 돼.
ing.
그죠? Finish는 ing를 목적으로 취한다고 했었어요, 옛날에.
하니까.
그래서 by the time I finished planning, 뭘 planning 했냐면 내 여행.
My trip schedule?
스케줄 안 해도 돼.
안 돼요. 예.
그냥 trip까지만. 왜? 스케줄에 대한 내용이 이미 plan이란 단어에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중복이야, 중복. 스케줄을 또 쓴다라는 거.
단어가 다르지 않습니까?
By the time I finished planning my trip. By the time I finished planning my trip 하면 내 여행을 다 계획하는 걸 끝냈을 무렵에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 계획을 취소했어요. My mom
has cancelled her trip?
canceled her trip 해도 되고 trip trip 두 번 나오는 거 싫어 그러면 hers 그녀의 거.
아, 그냥 아.
걔 거, 내 거, mine, yours 하듯이.
S
그래서 해보면 by the time I finished planning my trip, she has canceled hers. 이렇게. 그래서 by the time I finished planning my trip, she has canceled hers.
아, 그러니까 같이 가려고 했는데 얘 벌써 계획 끝냈는데 엄마는 갑자기 취소했어.
그 무렵에 쫑난 일이야. 그래서 그치.
그때 비슷한 시기에 서로 몰랐을 뿐.
그걸 by the time으로 앞뒤에 완료형을 둘 수 있어요.
그렇게 완료형으로.
네. 한 번만 더 발음해주면 by the time I finished planning my trip, my mom has canceled hers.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앞뒤에 현재 완료를 다 둘 수도 있습니다.
Our plan is working. Rachel's having a miserable time, and Ross has just stood up somewhere at a restaurant all alone.
Oh, great. Pretty soon they'll be back together.
By the time anyone's figured out what we've done, we'll be in sunny Mexico.
By the time anyone's figured out what we've done, we'll be in sunny Mexico. By the time anyone's figured out what we've done, we'll be in sunny Mexico. By the time anyone's figured out what we've done, we'll be in sunny Mexico.
네.
그리고 이번에는 되게 얘랑 잘 어울리는 완료형, 과거 완료형을 한번 해볼 거예요. 내가 휴가에서 돌아왔을 때쯤에 를 할 거예요. 휴가,
Vacation?
Vacation 또는 holiday, 뭐 아무거나 하면 되고요.
Holiday,
그럼 해보세요. 내가 휴가로부터 돌아왔을 쯤에.
그럼 by the time I came from my holiday.
맞았어요. By the time I came back from my holiday 또는 by the time I came back from my vacation 로 돌아왔을 때 내 정원이 My garden이 또는 내 뭐 front yard, 뭐 backyard 또는 garden이 정글이 되어 있었어요.
My garden.
이미.
이미 되어져 있는 거네요.
내가 온 것보다 이미 얘는 그 전에 정글이 되어 있었던 거지.
더 My garden had been jungle?
Had become. 그래서 앞에 휴가에서 돌아온 거 과거. 그런데 그거보다 더 이전에 이미 정글이 돼 있었어.
더 과거.
내 가든이. 그건 더 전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had pp가 더 과거일 때 표현하는 had pp가 들어간 거죠.
PP.
그래서 by the time I came back from holiday, my garden had become a jungle. By the time I came from my holiday, my garden had become a jungle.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과거 완료랑도 되게 잘 맞는 애예요. 하나만 더 해보면 내가 거기에 갔을 때쯤에.
By the time I went there.
There, here는 to를 잘 붙이지 않죠? 그래서 by the time I went there, 그는 이미 공항을 떠나버렸어요.
He had left the airport.
만약에 이미 떠났다고 이미를 넣고 싶으면요?
He had already left the airport.
맞았어요. He had 다음에 써야 돼요. 그래서 he had already left the airport 하면은 이미 공항을 떠났어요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합쳐보면 by the time I went there, he had already left the airport. By the time I went there, he had already left the airport. 하면 내가 거기 갔을 때쯤에 걔는 이미 떠나버렸어.
네, 떠나고
미래 완료가 마지막입니다. 내가 집에 올 때쯤.
By the time I come home.
By the time I come home 할 때쯤 우리 엄마는 내 방을 치워 놓으셨을 거야. 셨을 거야. 을 거야죠. Will 넣고.
Will 넣고.
근데 이미 치워놨다라는 그 동작이 완료가 돼버렸어요.
그렇죠.
Will 다음에 have pp.
Will have PP. 그럼 my mom will have cleaned my room.
맞았어요. 그래서 내가 집에 도착할 때쯤이면 엄마가 내 방 다 치워놨을걸?
이게 되게 복잡한 문법 같아서 안 쓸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는 이렇게 많이 쓰고 있어요.
뭐, 그쵸. 말하니까 또 그러네요.
예. 그래서 by the time I come home, my mom will have cleaned my room. By the time I come home, my mom will have cleaned my room. 마지막 한 문장 남았어요.
네.
네. 내가 공항에 갈 때쯤, 도착할 때쯤. 도착하다 뭐 arrive 써도 되고요. Get to 써도 되고요.
Get, 네.
아무거나 쓰시고요.
네.
그는 이미 공항을 떠났을 거야. 해보면
By the time I get to the airport, he, 그가 떠났다고요? He will have
left.
left the airport.
맞았어요. 그래서 걔 이제 가면은 못 온다는데 공항 가서 좀 마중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야, 내가 거기 갈 때쯤에 걔 이미 가고 없어. 없을 거야.
아, 걔 가가 없을 거야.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by the time I get to the airport, he will have left the airport. 또는 airport 반복하기 싫으면 he will have left there.
There.
거기를 떠났을 거라고. He will have left there. 그래서 by the time I get to the airport, he will have left the airport. He will have left there. 근데 이게 사실은 말로 이렇게 싹 나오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걸 다 어떻게 좀 내가 해봐야지라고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처음에 잘 안 돼, 발음하기 어렵고 이러시면, 왜냐하면 완료형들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제일 잘 써먹을 만한 시제 하나를 나만의 문장을 하나 만들어봐요. 이런 비슷한 상황을. 그래서 그거를 계속 소리내서 말해서 연습을 먼저 해봐요.
연습을.
그래서 그게 좀 잘 되는 거 싶으면 다른 문장 또 하나 만들어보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섭렵해 가시면 됩니다.
또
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뭔가 현재 쓰는 것보다 뭔가 아까 이렇게 현재, 미래, 뭐 과거, 완료 이렇게 쓰는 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긴 해요.
과거 완료. 맞아요.
현재보다.
그게 더 그 상황이, 쓸 상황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아마 완료형으로 된 예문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밖에 안 되나? 라고 생각은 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시제는 자유롭게 쓸 수는 있는 문장이에요.
By the time Amy was 1 year old, she started talking. By the time Amy was 1 year old, she started talking. By the time Amy was 1 year old, she started talking. By the time I've finished my homework, Amy has finished hers. By the time I've finished my homework, Amy has finished hers. By the time I've finished my homework, Amy has finished hers. By the time Amy came home, her mom had made dinner. By the time Amy came home, her mom had made dinner. By the time Amy came home, her mom had made dinner.